더함 공동체 예배로 모였습니다. 그 사이 여러 일들이 있었는데요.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도 있었고 또 남아공 단기 선교팀의 헌신 예배도 드렸습니다. 또 지난주에는 공동의회와 청년부 간담회도 있었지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 이 주 동안은요, 다시 더다함 또 같이 연합하여서 예배하게 됩니다. 이렇듯 때에 따라서 우리는 다양한 형태로 예배할 수 있습니다. 각각 다른 예배 형태가 주는 특별한 은혜들을 잘 누리시는 우리 더함 공동체 지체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내일 우리 단기 선교팀 출발하게 되는데요. 우리 더함 공동체 두 분 같이 가시죠. 자리에서 잠깐 일어나시면은 좋겠습니다. 우리 강현정 팀장님, 우리 박경민 부팀장님, 우리 잘 다녀오라고 우리 큰 박수로 한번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내일 저녁에 교회에서 출발해서요. 어, 이제 어, 화요일 자정에 출발해서 명절 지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교회 어, 다시 도착하게 됩니다. 십삼 일 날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어, 연락 계속 되니까요. 연락하셔서 문자 메시지 보내셔서 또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특별히 먼 거리를 가게 되는데 이렇게 잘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천이십사 년은 신년 특새를 통해 십 계명, 하나님께서 주신 열 가지 말씀, 네 글자로 뭐죠? 데칼로그를 묵상하며 시작했습니다. 많이 은혜 받으셨지요? 저희도 이제 시상 출석 전출 전체 출석하시거나 한 번 아쉽게 한 번 빠지셔가지고 이제 전출하지 못한 분들, 개근 정근자가 더함 공동체 총 열네 명입니다. 그래서 많이 나오셨고요. 뭐 그거보다 뭐 조금 더 빠지신 분들은 훨씬 더 많이 참석하셨겠지요. 예. 아, 나중에라도 말씀을 찾아 들으며 또 이렇게 은혜에 동참하셨다는 분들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의 자유와 생명을 위해서 특별히 열 가지의 지침을 주셨죠. 이런 점에서 십 계명은 단순히 우리가 지켜야 할 열 개의 명령이 아니라 수많은 계명들의 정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신자가 삶을 살아가는 방향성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이 십 계명 말씀을 들으면서요, 이런 십 계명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면은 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 정말 이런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기만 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현실이 변화될 수 있는지, 괜히 은혜 받았다고 까불다가 혹시라도 더 큰 시련이나 환난이나 어려움에 처하게 되지는 않을지, 이런 질문들을 던져보지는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질문을 가지고 앞으로 한 십 주에서 십이 주 정도 십 계명의 출발점이 되는 출애굽기의 전반부를 깊이 있게 여러분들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이미 출애굽기는요, 우리가 이 년 전에 매일 성경을 통해서 일 장부터 마지막 사십 장까지 전체를 한번 묵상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전체를 모두 이렇게 살펴보는 방식이 아니라요, 바로와 모세 이 두 인물을 중심으로 우리가 어떤 세상에 살고 있으며 세상에서 자유와 생명의 정신을 어떻게 구현할 수 있을지에 초점을 맞춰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관점에서 출애굽기를 살펴보려고 하는데 출애굽기는 어떤 눈으로 볼지 해석의 렌즈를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네 가지의 질문과 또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갈 텐데요. 첫 번째는요, 해방의 관점으로 살펴보는 것입니다. 출애굽기는 말 그대로 출애굽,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탈출하는 이야기입니다. 영어로는 엑소더스, 엑소더스, 대탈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즉 애굽, 지금으로 말하면 이집트 바로의 지배에서 노예로 지내던 이스라엘 민족이 모세를 지도자로 해서 애굽을 빠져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요, 아니 뭐 노예로 지내다가 그 나라에서 나오는 일이 뭐 그렇게 대단한가 싶지만, 고대 사회에서 노예 해방이란 특별히 지금 바로 이집트의 파라오가 신적 권위를 가지고서 왕으로 지배하고 있는, 다스리고 있는 그 시대에서요, 그 나라에서 노예 해방이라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신분제가 당연하고 종교와 사회 전체가 그것을 공고히 떠받치고 있는 상황에서요, 누구도 왜 이 현실이 정당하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가에 대해서 질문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리고 노예된 삶의 맨 꼭대기에는요, 바로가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바로는 아무도 거역할 수 없는 신적 권세를 지니고 애굽을 다스리는 왕으로 묘사됩니다. 따라서요, 노예가 스스로 바로의 지배, 바로의 통치에서 벗어나는 것은 완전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바로의 권세를 뛰어넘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모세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로를 꺾고 노예들을 데리고 애굽을 탈출하게 되지요.
출애굽기는 누구도 상상할 수 없고 심지어 나 자신조차도 생각할 수 없고 바랄 수 없는, 아니 바래야 하는지조차도 모르는 그런 해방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선언합니다. 그 해방으로 자유인이 된 사람들이 자신의 역사를 돌아보며 기억하고 잊지 않으며 계속해서 자유와 생명을 사, 삶을 살기 위해 기록한 것이 바로 출애굽기입니다. 따라서요, 우리도 출애굽기를 이런 관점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나를 노예로 묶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이 어떤 사건입니까? 그것이 어떤 사고방식입니까? 그것이 경험입니까? 중독입니까? 사람입니까? 아니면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입니까? 이것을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것으로부터 탈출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신년이 되면요, 여러 가지 결단을 하시지요. 아마 여러분들도 신년을 맞이해서 그래, 올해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아볼 거야. 하나님, 제가 올해는 이런 결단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보겠습니다 라고 결정하고 결단한 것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요, 어떻습니까? 인생 한 삼십 년 이렇게 살아보시니까 어떠셔요? 그 결단을 지키기가 여간 힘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진심이 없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약속이 하나님 앞에서 거짓되다는 뜻이 아닙니다. 진심으로 약속하고 하나님 앞에 온 마음을 다해서 결정해보지만 그 약속을 이루어갈, 그 약속을 이루어낼 실력이 우리에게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실력 없는 우리에게, 이것을 벗어날 힘이 없는 우리를 강제적으로, 우리를 한없는 은혜로 출애굽시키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 내가 한 약속, 내 의지와 내가 감당할 실력을 뛰어넘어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그 약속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바로와 모세의 모습을 대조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를 어떤 방식으로 살펴보겠다고요? 바로와 모세 두 인물을 중심으로 살펴보겠다고 했습니다. 일 장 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일 장 팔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라는 표현은요, 일 대 왕, 이 대 왕, 삼 대 왕 이렇게 왕이 또 다른 왕으로 바뀐 정도가 아니라 이 왕들을 여럿을 포함하는 왕조가 바뀌었다는 뜻을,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일반적으로 요셉이 총리로 활동하던 시기를요, 힉소스 왕조 시기라고 봅니다. 힉소스 왕조는 천칠백구십오 년부터 천오백사십 년까지 이집트를 다스렸습니다. 그러다 이집트의 원주민인 십팔 왕조에 의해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러니까요, 완전히 전혀 다른 지배 세력이 왕권을 잡게 된 것입니다. 이전 왕조는 어떻게 됩니까? 축출되고 대부분 죽임을 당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전의 사람들은요, 거의 기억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실제로 바로는요, 요셉을 잘 알지 못했을 거예요. 여기에 요셉을 알지 못한다는 말에는 또 한 가지 뜻이 더 있습니다. 알다라는 말은 사무엘서를 보면 경외하다라는 뜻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요셉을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을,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왕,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왕이 등극했다라는 의미도 되는 것이지요. 따라서 출애굽기는 앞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왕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며 어떤 일을 벌이게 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보게 될 바로의 특징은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음입니다. 또 바로는 생명을 파괴하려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지 못하는 세상을 유지하려는 자입니다. 반대로 모세는 어떻습니까? 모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그려지지요. 그는 생명을 살리려는 사람입니다. 고통당하고 압제당하는 이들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이것을 비교하여서요, 출애굽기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방식으로 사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으며 그와 같은 방식으로 사는 사람들이 겪게 되는 일은 무엇이며 결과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살아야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가에 대해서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더하여서요, 한 가지를 좀 더 추가하면 좋겠는데요.
나에게도 바로와 같은 모습이 있음을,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요, 흔히 이분법적으로 생각할 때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은 바로입니까? 모세입니까? 무조건 모세지요. 여러분은 다윗입니까? 골리앗입니까? 무조건 다윗이죠. 나는 무조건 하나님의 편, 언제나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는 사람, 언제나 하나님 뜻을 이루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마음속으로 정해놓고 성경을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우리의 약점, 나의 연약함, 나의 죄성에 대해서 간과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마음밭에 돌짝밭과 같은 곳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음에 가시덤불과 같은 곳이 있음을 지적하십니다. 그러니 내 안에 바로와 모세가 모두 나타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내 안에 있는 바로와 모세의 모습이 있다면요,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모세의 삶을 매일매일 살도록 그것을 선택하고 그것을 유지하려는 노력과 수고가 우리에게 필요하겠지요. 자, 세 번째입니다. 출애굽기를 어떤 방식으로 좀 봐야 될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방식으로 이번에 출애굽기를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는 창세기와 연결해서 이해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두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몇 가지요? 두 가지. 첫 번째가 무엇일까요? 너의 후손을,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보면요, 너의 후손을 번성하게 해주겠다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자손들이 번성하게 되는 축복을 약속해 주시고요. 또 한 가지 약속이 있는데 두 번째 약속은 뭘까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하시죠. 출애굽기 일 장 칠 절입니다. 일 장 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라고 말합니다. 칠 절을 보니까요, 후손 번성의 약속이 어떻게 됐습니까? 성취됐어요. 우리는 출애굽기 처음 서론 부분을 읽으면서요, 너무 안타까워할 때가 많습니다. 아이고, 애굽에서 사백 년이라는 시간을 노예로 지냈네. 애굽에서 그 많은 시간 동안에 노예로 얼마나 많이 고통을 받았을까? 얼마나 무의미, 무의미하고 힘든 시간을 사백 년이나 보냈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애굽에 살았던 사백 년의 기간을요, 성경은 안 좋은 시간, 없어져야 할 시간, 혹은 무의미한 시간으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성실하게 이루어 가신 시간이라고 평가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이 이루어질 차례입니다. 따라서 출애굽은요, 필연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사건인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나타나셔서요, 야 그래 니네 한번 나와보자 라고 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신자들의 삶에 필연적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출애굽 사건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은 대부분 삶 속에서 왜 이렇게 응답이 안 되지? 하나님은 대체 뭘 하고 계신 거야? 일 년, 이 년, 어떤 분들은 오 년, 십 년, 도대체 하나님께서 뭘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는 것 같은 시간들을 보낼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백 년이라는 시간에 걸쳐서 꾸준하고 성실하게 실수 없이 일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어긴 적이 없으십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과 팔 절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출애굽은 필연적으로 일어나야 하는 사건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고통과 근심과 부르짖음을 알고 계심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러니 출애굽기를 공부하며 이 하나님을 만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어떤 식으로 출애굽기를 보면 좋을까요? 네 번째, 여기 오늘 우리에게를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자, 여기 오늘 우리에게. 저를 따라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오늘 우리에게. 이번 설교의 제목을요, 여기 오늘 우리에게 출애굽기라고 지었습니다. 그 이유는 출애굽기를 영혼 구원에 관한 책으로만 이해하는 경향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에요.
아마도 이런 방식으로 출애굽기를 이해하는 것은요, 바울의 설교 때문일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은 바울이 출애굽기에 관해서 이렇게 해석한 것을 보게 됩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라고 말합니다. 출애굽하면서 홍해를 건넌 사건을 빗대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홍해를 건넌 사건을 세례를 받고 구원받는 것으로 이해하고 가르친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우리도 아, 출애굽기는 구원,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이야기하는 책이구나 라고만 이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출애굽 사건을 우리가 구원받은 사건으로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의도한 구원의 의미는 총체적 삶의 구원을 의도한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구원받은 신자로서 공동체에서 자기 삶에서 합당한 삶을 살도록 요청하며 편지를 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맥락은 다 사라지고요, 파편화되어서 오직 영혼 구원, 개인의 구원 문제에만 초점을 맞춘 출애굽기 읽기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출애굽기를 어떤 식으로 읽게 되냐면요, 옛날에 있었던 신화, 아, 그런 이야기가 있었구나, 이렇게 읽히거나 내가 옛날에 받았던 구원 사건의 추억 정도로만 읽게 됩니다. 그러나 출애굽기의 사건들은 지금 여기 대한민국 땅에서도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과거가 아니라 오늘도 일어나고 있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일어났던 일이 아니라 우리도 경험하게 되는 사건입니다. 바로는 과거에만 머물러 있는 존재가 아니라 오늘도 그 형태를 달리해서 우리 삶에 나타나고 있는 존재입니다. 바로가 했던 일들은 오늘 수많은 자신의 기득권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빼앗아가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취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이런 땅에서 이런 땅에서 우리는 출애굽기를 공부하며 성경을 과거에 두지 말고 지금 여기 우리 삶으로 가져와서 바로가 세운 질서를 벗어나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가치를 실현하는 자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고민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출애굽기를 다음 네 가지의 렌즈를 가지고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무엇이죠? 해방의 관점으로 살펴보기. 해방의 관점으로 나를 묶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공동체를 묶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가정을 묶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내 직장을, 우리 사회를 묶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와 모세를 대조해서 살펴보는 것. 나는 오늘 바로의 삶을 살았는지 모세의 삶을 살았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요, 약속을 이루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어이구, 그들을 만나주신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자유하게 하시고 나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 공동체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어떻게 적용합니까? 과거의 추억으로 적용하는 게 아니라 여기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방식으로 말씀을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이 출애굽기를 어, 살펴보면서 정말로 자유와 생명을 풍성하게, 구체적으로 풍성하게 누리시는 우리 모든 더함 공동체 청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